포스코, 이천오십 탄 소중립 위한 컨트롤타워 구축. 포스코가 본격적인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컨트롤타워 출범했다. 포스코는 이십구일 이천오십 탄 소중립을 위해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탄소중립위원회와 탄소중립 그린 철강기술 자문단 운영을 시작했다. 포스코는 이십구일 이천오십 탄 소중립을 위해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탄소중립위원회와 탄소중립 그린 철강기술 자문단 운영을 시작했다. 탄소중립위원회는 포스코가 회사 전 부문에서 수립한 탄소중립 달성 전략을 전사적인 시각에서 조정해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내리고 탄소중립 로드맵 이행에 따른 주요 이슈를 점검하기 위해 지난 십육일 발족한 협의체다. 김학동 대표이사 부회장이 위원장으로서 매 분기회의를 주재해 부문별 탄소중립 로드맵 이행 현황을 직접 점검해 추진력을 더한다는 방침이다. 김학동 부회장은 탄소중립위원회의 첫 회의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중립 생산체제 전환을 가속화하기 위해 무엇보다 신속한 의사결정이 중요하다. 탄소중립위원회를 통해 회사의 탄소중립 전략을 심도 있게 토론하고 관련 투자 등 의사결정을 적시에 시행하여 탄소중립 실행력을 제고하겠다. 고 강조했다. 이와 함께 포스코의 탄소중립 실현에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또 다른 협의체는 지난 일월 출범한 탄소중립 그린 철강기술 자문단이다. 철강, 씨씨유에스 기술, 에너지정책 및 대정부 연구개발지원 업무 분야에 있어서 전략자문 역할을 수행할 외부 전문가 여덟 명이 참여한다. 포스코 관계자는 데일리 임팩트에 포스코가 추진하는 이천오십 탄소중립 전략의 객관성, 전문성을 더해 로드맵 내실화를 꾀하고 대외적 공감대 형성과 산학연 협업 방안 등을 모색한다. 고 설명했다. 책임의 시대, 기업가치와 사회가치의 조화를 추구합니다.